지금이 황금기이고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
우리 삶에는 수많은 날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날은 언제일까요? 어쩌면 바로 오늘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흘려보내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이 바로 내 삶에서 가장 젊고 가장 가능성이 열려있는 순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과거를 회상하며 그때가 좋았지 라며 황금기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우리는 그 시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반대로 우리는 종종 미래를 걱정하며 언젠가 더 나아질 거야 라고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내일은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라는 말은 단순한 사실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메시지입니다. 나의 황금기는 먼 과거에도 보장되지 않은 미래에도 있지 않습니다. 내가 가진 유일한 시간, 바로 지금이 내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우리는 흔히 젊음을 나이로 정의합니다. 그러나 젊음은 단순히 신체적인 조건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됩니다. 꿈을 꾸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며 삶을 배우고자 하는 자세야말로 진정한 젊음의 본질입니다. 당신이 스물 대든 예순 대든 상관없습니다. 오늘의 나 자신이 어제의 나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젊음의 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나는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내리는 작은 결정 하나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할지, 책을 읽을지, 새로운 사람을 만날지, 아니면 잠시 멈추고 쉬어갈지 등등 모두 내게 달려 있습니다. 선택의 순간은 곧 기회의 순간입니다.
과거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내 손안에 있습니다. 오늘 내가 내린 선택과 행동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것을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날입니다. 내가 어제까지 실패했더라도 오늘은 다시 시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모든 위대한 일은 첫걸음에서 시작되며 그 첫걸음은 항상 지금 이 순간입니다. 오늘을 황금기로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과거를 내려놓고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의 실수나 후회는 오늘을 빛내지 못합니다. 그것은 다만 교훈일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눈앞에 놓인 사람과 대화하고 주어진 일에 열중하며 지금 느끼는 감정에 충실하세요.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에 대한 걱정은 오늘을 갉아먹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내가 걱정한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오늘을 충실히 살아간다면 미래는 자연스럽게 더 나아질 것입니다.
소소한 행복을 찾아라. 황금기는 특별한 일이 있어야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스스로를 위한 작은 성취 등등 이 모든 것이 황금기의 일부입니다. 오늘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이 작은 순간들입니다.
오늘 내 삶의 가장 젊은 날을 기념하라. 오늘이야말로 내가 가장 활기차고 가장 많은 가능성을 가진 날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두려움을 떨쳐내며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봅시다. 지금이 바로 내 인생의 황금기다. 나는 오늘을 가장 빛나게 만들 것이다.
나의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이라는 시간을 황금기로 만들기 위한 열쇠는 오직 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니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충만히 살아가십시오.
오늘이 바로 당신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